지금 여기 어디야? 오, 질폭한데? 야, 산에 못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저? 오, 안 가!
다 왔어! 다 왔어!
와, 여기 어디야? 무서워, 나 도망갈래! 아,
오!
아,
환영합니다.
짜잔!
와우, 고기 뭐야?
홍성 한우,
와, 드디어 고기 먹는 거예요?
홍성 한돈 오늘 부위를 준비했는데 왜 그러면 왜 홍성 한우냐?
어.
저희가 20년 전부터 이 소를 개량을 하려고 우수 정액 사업을 했었어요. 좋은 소들은 계속 키워왔던 거죠.
어.
그래가지고 지금의 홍성 한우가 나온 거고.
아, 그래서 지금 완전 특급 한우가 만들어진 거구나.
그렇죠. 돼지는 왜 유명하냐? 전국 64만 두.
그러게 돼지는 왜 유명해요, 진짜?
64만 두면 그렇게 와닿지가 않은데 충청북도의 전체 사육두수보다 홍성군이 더 많다는 거죠.
64만 두.
여기서 만약에 질병 때문에 타격이 있었다.
그렇죠.
그러면은 수급 조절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예요.
아, 그럼 진짜 이 전국 돼지 산업에서는 가장 이 메카네요, 메카.
핫플레스죠. 예, 홍성군이. 오늘 부위는 사람들이 흔히들 먹는 삼겹살,
아, 삼겹살 뭐 삼겹살은 진리죠.
앞다리, 이거를 바베큐로 준비를 하고, 그리고 이 새우살이라고 들어봤죠?
아, 새우살 알죠.
예.
예, 새우같이 이렇게 새우처럼 생겨가지고 새우살.
새우살하고 알심이 있는데 알등심을 한번 먹게 해요. 너무 좋다.
새우살하고 알등심하고 어느 게 두 등심이 등급이 높은 거예요?
예. 원래 등심 중에서도 원래 그 새우살하고 알등심하고 등심 덧살이 있는데 식감 차이인 거죠.
응. 그렇죠. 근데 누구시죠?
모든 고기를 다. 저요?
<laughs>
저는 교육체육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최정환이라고 합니다.
아, 네. 아유, 반갑습니다.
갑자기 훅 들어와가지고.
<laughs> 아니, 갑자기 납치해왔는데 무서우신 분이 옆에 계시니까.
<laughs> 그래서 이게 새우살은 그렇게 맛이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먹고, 알등심은 좀 식감이 있으니까 두 분이 먹고. 아, 예.
식감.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파리 개입니다.
아, 파리 개띠. 우리 팀장님도 파리 개띠.
나도 걔.
아이고, 한번 하이파이브. 오케이.
개판이네! 개판이야.
<laughs> 오늘 개파티네요, 개파티.
<laughs>
우리 복장 좀 변신 좀 하고.
아, 그래요?
예. 너도 좀 변신 좀 해야 될 것 같아.
그럼 우리
조명이 너무 좋다고 그래서 잠깐 조명 좀 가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82년생들답게 좀 빨리빨리 움직이시죠.
빨리 빨리.
예, 빨리빨리. 삼겹살.
삼겹살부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예.
정육점에서는 고기를 잘라, 이렇게 쫙 자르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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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준단 말이죠. 왜냐면 이쪽은 미추리 부분이라고 해서 삼겹살 중에서도 비선호 부위.
아, 그래요? 왜요? 예.
그러니까 보통 뼈 붙은 살이 맛있는데 여기 보면은 뼈가 이렇게 붙었잖아요.
예. 아, 지방 골고루.
이 홈 있는 게 여기가 뼈가 있어서
예. 여기 그러니까 이 부위는 맛있고 이 부위는 맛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주는 거지.
예.
이거 말해도 되나?
근데 삼겹살은 뭐든지 다 맛있던데, 그럼 맛없다는 게 어떤 표현이에요? 퍽퍽하다?
대비했을 때 이쪽 부위가 더 맛있다는 거죠.
아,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이만큼만 저기 바베큐로 들어가고 이만큼은 소세지를 만들었어요.
네네네. 아, 소세지.
홍성 부어스트. 아, 그리고 이런 고기들은 갑자기 또 이거 또 이 홍보 좀 해달라고 와가지고 홍성군에서 <laughs> 이 홍성장터라고 해서 농특산물을 판매하는 온라인 쇼핑몰이 있어요.
오, 홍성 부어스트. 어,
근데 농가들은 수수료도 안 내고, 그래서 네이버에 이 홍성장터 쓰면 장터 치시면
이 홍성 장터. 그러면 농가에서는 수수료도 안 내고, 좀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거예요, 저도?
안 내고 저렴하게 살 수 있고.
저렴하고 신선하고 좋은
그렇죠. 그래서 또 중요한 게 또 시즈닝 아니겠어요? 시즈닝.
아, 시즈닝이 가장 중요하죠, 고기는.
예, 네, 그렇죠.
네.
시즈닝은 오리지널이 최고거든요. 오리지널. 소금을 뿌리되 무슨 소금이냐? 또 소금에 또 있지. 소금 광천 토굴 새우젓에서 원래 보통 이렇게 큰 통으로 오는데 그 위에다가 소금을 이렇게 얹어.
와.
그 소금을 이용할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 광천 새우젓 만드는데 쓰는 소금을?
감칠맛이, 그렇죠. 채워갖고 오는 소금.
그렇죠.
그 소금을 쓸 거예요. 맛이 상당합니다. 감칠맛이. 천연 조미료인 거죠. 네. 그리고 오늘 와서 해주실 게 하나 또 있어요.
어떻게 찍는 거예요?
여기 뜨거워요, 뜨거워요.
야, 이거 장인 도장 아니에요, 장인 마크.
<laughs>
자.
아, 축산에게, 원래 축산에게 희망을 made in 홍성.
진짜. 아, 축산에게 희망을
열심히 한번 뿌려주시면 됩니다.
많이 뿌리는 거예요, 이거도.
아, 많이 뿌려도 상관없어요.
와, 제일 중요한 시즈닝을 제가
이렇게
시즈닝을 통해서 이 삼겹살의 맛이 결정이 나죠.
팍팍 뿌려.
이게 골고루 들어가야 돼요.
이제 한번, 아니요.
좋네. 좀 더 뿌릴까요?
너무 <laughs> 잡내를 아니고 불하고 제일 멀리 있는 데다 놓는 거죠.
아니, 잡내 제거해야 된다 그래갖고. <laughs> 그러면 이거요?
아, 그럼요. 딱 이렇게 훈연으로만
훈연.
야, 불향을 입힌다. 야, 근데 그러면 이게 불 바로 위에 안 있어도 그 온도로 다 익는 거예요?
온도로 다 익은 거예요. 불 조절은 얘를 뚜껑을 열면은 공기가 들어가서 막 더 온도가 올라가지.
와, 좋다.
근데 뚜껑을 다 덮어버리면 그 온도가 그냥 다 일정해지는 거예요.
근데 너무 올리면은 타잖아요, 그죠?
그렇죠, 타죠. 해외 바베큐 같은 경우는 통째로 이렇게 구워서 하지만은 K 바베큐는 어떠냐?
맞아요.
얇게 썰어서 탁탁 먹고 탁탁. 그게 K 바베큐.
얇게 바로바로. 그렇죠.
예. 근데 해외 같은 경우는 질기기도 질기고 이거를 연하게 시키기 때문에 장시간 동안 해야 되기 때문에 넣어놓는 거죠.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게 장비가 이게 무슨 장비예요?
이제 충진기.
충진기.
예. 충진기인데 여기에서 우리가 반죽을 한 시즈닝한 거를 넣고 돈장을 넣어 껴서 그렇죠.
네. 네. 돈장이 이거죠?
예.
돈장.
뽑아서 내면은 그냥 끝. 소금, 설탕, 후추 1대1대1. 이제 버무리면 됩니다. 버무리.
자. 아, 소시지 맛있겠다.
그래도 음식을 많이 해보셨네.
그러니까 잘 섞어야 돼요.
오우, 씨.
한쪽 엄청 짜.
제가, 네.
<laughs> 돈장이에요. 이거 근데 돼지 그 창자죠.
야, 돈장이 뭐예요, 정확하게? 창자.
예.
야, 진짜 얇다. 여기다. 그렇지. 예.
이렇게.
예.
남자
이렇게 제가 이게 가운데로 또 이렇게 딱 정렬을 맞춰주니까 잘
예.
팀워크 맞네, 팀워크.
들어가잖아요. 예. 역시 82년생 우리 호흡 좋다.
오, 좋아, 좋아.
오, 좋아, 좋아.
오, 오, 오,
쑥, 쑥, 쑥,
금방 끝나,
오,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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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금방 끝나.
아이고. 자, 자, 됐어.
오케이.
오케이.
와.
아, 이제, 아, 오케이, 오케이.
됐어. 아, 고생하셨어요. 와, 나온다, 고기.
오, 오, 좋아, 좋아.
와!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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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My God. 오, 좋은데?
우리 팀워크
오,
오.
알바 해야겠어.
<laughs>
공장 하나 차려.
야, 이거는 맛없을 수가 없겠다. 오.
하나 드세요.
이야.
홍성 소세지.
와우. 홍성 수제 소세지.
홍성 부스트.
버스.
오.
오. 오, 고기, 우리 그 내 고기 잘 익고 있어?
그래서 또 좀 멀리.
오.
오, 오,
조심해, 조심. 와, 이거 뜯어먹어도 될 것 같은데, 지금?
야, 이거 벌써 된 거 아니야?
지금
와.
근데 김태균 선수 진짜 성격 급하네.
와.
<laughs> 바로 뜯어 먹어도 된대.
와. 아니, 바로 먹어도 되겠어. 다 익은 것 같아.
자, 홍성군의 명소 중 하나는 충남도청이다. 하나, 둘, 셋.
충남도청? 오!
어떻게 알아?
왜 몰라?
<laughs> 아, 홍보회사 될 수 있겠네, 될 수 있겠어.
홍성하면 충남도청이 있는 홍성이지. 예.
두 번째 갑니다. 홍성군에서는 매년 마라톤 대회가 열린다.
오!
정답! 저희가 해마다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마라톤 대회면 홍성 마라톤이지.
이봉주 보스턴 재패 그 마라톤 대회를 올해가 이제 24회 진행할 예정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아, 24회나 됐구나. 오, 저도 꼭 한번 참석해야겠네요.
꼭 약속?
아, <laughs> 잘못 말했나? 아, 오케이.
친구 약속, 참고 약속.
한번 가시죠.
자, 홍성군 출신으로 유명한 인물에는 윤봉길 의사가 있다.
있다!
땡! 이분은 아쉽게도 옆집 홍성군의 전통 음식 중 하나는 홍성 한우이다.
아, 당연히 한우지.
던져주는 거, 던져주는 문제.
당연하지.
정답!
오케이, 친구, 82년생.
홍성군은 해안선을 가지고 있다.
해안선 당연히 있지.
정답!
오케이. 아, 다행히 있지.
내가 이거 너무 그냥 거저주는 것 같기도 하고.
예.
홍성군에는 매년 한우축제가 열린다.
당연히 열리지. 내가 지난 연도에도 봤죠.
봤어요?
네, 한우 축제가 열리고 바베큐 파티도 하고 글로벌 바베큐 파티.
그럼 올해 하게 되면 올 생각은? 글로벌 바비큐 파티
아, 그거 대박 났던데?
대박 났죠.
예, 47만 명 오셨죠?
올해 또 그래서 그렇죠. 올해 또 더 준비를 더 철저하게 준비하고 있다라는 제가 그런 소식을 듣고 있어요.
아, 올해 또 해요? 아, 그럼 저도 꼭 초대해 주세요. 제가 와서 또 한우 박살 내겠습니다.
꼭 초대를 해야 오실 건가요?
예?
알아서 오실 건 없고, 알아서 올 생각은 없고.
아니, 알아서 올 마음이 있는데. 자, 그럼 우리 저희 성공했나요? 오케이, 친구. 아, 고맙습니다.
축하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덮여져 있던 거를 이제 뗐으니까 흔히들 많이 보이죠.
네.
이게 새우살이에요.
새우살.
이렇게 덮여져 있던 살이다 보니까 등심 덧살이 하나 더 있어요.
그렇죠.
등심 덧살도 빼내, 알등심도 빼내. 그러면 다 걸레가 되기 때문에 상품 가치가 다른 게 없어지니까 얘가 비싼 이유가 그거예요. 그래서
아, 그렇지.
다른 애 때문에
다른 애 때문에 판매를 못 하니까.
예.
그래서 얘는 지금 좀 식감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거는 바베큐로. 식감 있는 애는 무조건 바베큐로 넣어놓으면 그냥 알아서 다 자동으로 조리가 되고, 우리는 원래 내가 혼자 먹으려고 했던 새우살을 잘라가지고 우리 아, 그럼요.
야, 귀한 거 주시는 거네, 저한테 귀하게.
그래서 일단은 얘부터 넣어놓고, 아니야, 좀 이따 넣고 잘라보시고.
아니, 지금 넣어놓고 오세요. 예, 시간 없으니까.
예. 그리고 예, 딱 이렇게.
제가 쓸고 있을까? 고기는 두껍게 썰어야 식감이 있어요.
너무 또 얇으면
자, 예. 와, 연하다. 고기 잘 쓸린다. 와, 좋다.
칼이 잘 드는 건지 고기는 거 잘 쓰는 건지.
오,
와, 고기가 좋은 것 같아, 고기가.
아,
와,
야, 그냥 뭐 대기만 하면 썰리는데, 그냥 이거? 와. 야, 침 돈다, 침 돌아요. 군침 돌아.
사이즈가 대하 사이즈네. 아주 그냥 대하 사이즈.
와. 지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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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글.
근데 때깔만 봐서는 지금 진짜 날로도 먹고 싶네.
짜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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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글.
아우, 얘가 지방이 많기 때문에 얘는 그냥 막 태우다시피 먹어도 맛있어요. 지방이 다 녹을 때까지 먹는 게 원래 맛있어요.
아,
아,
태워도 맛있어요.
태우다시피 먹는다고?
얘는 그냥 대충 구워도 맛있는 애예요. 짠!
홍성 한우.
<laughs>
육즙 쏟아진다. 육즙 쏟아져.
얘도 말 나오지.
안심, 안심.
안심, 안심. 근데 그거 알아요? 소는 3대 추리라고 했어요. 흔히들 말하는 알다시피 제비추리,
제비추리.
제비추리.
체크추리, 그 다음에 안심추리.
아, 안심추리.
이렇게 길게 돼 있지. 이렇게 길게. 이게 추리예요. 이게 이렇게 손으로 하면 그냥 뜯어져. 안 뜯어.
그 말 하자마자 희한한 거 뜯어지. 그 말 하자마자 또 이렇게.
아, 네, 이렇게 안심추리인데 얘는 좀 꼬들꼬들한 맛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이거는 우리 스타일이 또 아니지. 또 이렇게 놓고, 응, 식감 있어요.
맞아. 추리가 약간 그 씹는 식감이 있어요.
네, 오늘 먹을 부위는
이 부위가 어딘지 추리해가면서 먹는 게?
안심 중에서도 스테이크용인
너무 좋다.
오,
샤토브리앙이라고 하지. 이거를 딱 두툼하게, 이건 두툼하게 이렇게 하나,
아, 샤토브리앙.
야,
둘, 셋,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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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와, 살 봐라.
어허, 그래요? 딱 이렇게. 아, 이렇게 해놓고,
와, 색깔이 너무 좋다.
아이고, 이렇게, 이렇게.
야, 이거 봐라. 와, 고기 봐. 야, 이거 무슨 이태리 레스토랑에서 먹는 스테이크 같은데요?
이거 가지고 샤토브리앙. 아, 딱 쓰는 고기는 딱 가운데만.
아우. 확실히 새우살보다 기름기는 덜해.
네, 덜한데.
아, 확실히. 아, 역대 먹어본 한우 중에 진짜 단연코 최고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그것도 이런 야외에서 먹는 이 환경적인 것도.
그러니까.
이렇게 잡아서.
아, 맛있다, 이거. 그냥. 와. 일단 빨리 우리 소세지 한번 먹을까요?
소세지.
소세지.
와, 잘 익었어요? 와, 딱 봐도 이거는, 딱 봐도 정성이 느껴지잖아요?
아,
아니, 정성이? 어디 봐도
우리의 정성,
와, 야, 정성이지.
정성이야.
아니, 이게 원래 못생긴 애들이,
우리 82년생의 정성이 들어갔지.
어이구.
야, 이거 봐.
와, 이거 봐.
오!
야, 이거 봐.
근데 지방이 좀 덜 들어갔다.
담백하네. 그래서 난 더 좋다. 담백하네.
아, 식감이 있네. 씹히는 맛이 있어야지, 소시지는 원래.
그 짭조름이 이게 딱 적당하다.
야, 그죠?
소금간 잘했네.
간 딱 맞지?
아, 딱 맞아.
와, 딱 맞아요, 딱 맞아요.
나 짠 거 안 좋아하는데 딱 맞아. 딱 떨어지냐.
오, 맛있네.
어우.
소고기에 버금가는.
오. Very good. 야, 드디어 지금 4시간 공들인 바베큐.
아유.
우와. 오, 잘 익었어.
오!
익었어요?
아, 이거 좋아.
칼 나가는 게 틀려, 칼 나가는 게 틀려.
오, 와, 맛있겠다.
광천 토굴 새우젓.
와, 토굴새우젓.
토굴 새우젓. 이렇게 해서.
안 짜.
와.
자, 뜨거울 때 이거, 뜨거울 때 이거.
<laughs> 둘이 진짜 찰떡 콤비다, 찰떡 콤비.
짜긴 하다.
와, 잘한다.
짜잔.
오.
이렇게 해서 뜯어 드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아,
돈가스처럼? 아, 갑자기 저한테 패스하시는 것 같은데요?
나는 좀 얇게 들어줘. 아, 약간 저기 그 느낌, 스테이크 느낌 난다.
준비한 거 하나 더 있어.
뜯어먹었어? 뭐.
나 참.
준비를 왜 이렇게 많이 한 거야?
지인이 스위스에서 치즈를, 구린내 나는 치즈를 갖고 왔는데, 이게
야, 기껏 홍성 거 하는데?
그러면은
<laughs> 갑자기?
아니, 지인으로 끝내야지.
네.
홍성 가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laughs> 근데 홍성도 이게 딱 만들어야 된다. 또, 예, 또 이게 딱 느낌.
오. 야, 치즈.
아, 막.
홍보대사를 데려다 놓고,
와, 눈 오는 줄 알았네.
스위스 뭐 이런 거는 이렇게 우려 쌓고.
<laughs> 아이고, 이게 막 아주, 예? 아, 해봐, 아, 해봐, 아, 해봐.
와.
<laughs> 아, 해봐.
자, 먹어보자.
짠. 시원하잖아.
보드랍다.
부드럽다, 진짜.
보드라워.
부드럽게.
익었네?
어우.
와.
이게 원래,
어우, 야, 향이, 야, 이것도 향이 그냥.
이게,
스테이크에 치즈 올려도 괜찮네요.
야, 참숯을 머금었네.
조합이 딱 좋다.
오, 잡쇼? <laughs> 잡쇼?
오케이.
잡사하세요, 잡사.
와.
오늘 이게 다 몇 킬로인 줄 알아?
몇 킬로야, 이거 우리 지금 먹은 거, 참.
삼겹살 6.5kg, 그리고 등심 6kg, 그럼 12kg요. 전지 3kg.
그럼 15킬로를 먹은 거예요, 우리가?
다 먹으면, 지금 다 먹으면. 그럼 몇 인분이냐?
와.
1kg에 200g 따라서 5인분씩 잡아.
대신 우리가 밥을 안 먹었잖아.
돼지고기, 소고기, 뭐 다양한 부위를 제가 오늘 맛볼 수 있어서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 정말 오늘 행복한 시간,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 홍성하면 한우, 홍성하면 바베큐.
나이스.
예, 오늘 너무 행복했고 다음번에 또 언제든 자주 와서 이 홍성 한우를 또 맛보고 싶습니다. 홍성 한우도 마찬가지고. 네, 오늘 정말 너무 잘 먹었습니다.
주변 지인분들한테도 많이 좀 해주시고.
네, 감사합니다.
아, 농촌이 살아야 대한민국이 산다!
산다! <laughs>